똥 싸시겠는데요? 야! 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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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 주만의 라이딩. 오늘은 용인의 와우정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커피 이름이 뭐였지? 알렉스 더 커피?
알렉스. 네.
그게 유명하다면서요? 알렉스 만나러. <laughs> 알렉스 만나러 간다. 커피 먹으러 오십 킬로미터 간다. 왕복 팔십팔 킬로미터. 우리 집까지 하면 십 킬로미터 되겠다. 그죠?
그죠?
안개꽃, 안개꽃. 들꽃들이 이렇게 이렇게 멋지게 펴있네. 들풀, 들풀. 뚫어도, 뚫어도 용인. <laughs> 뚫어도 용인. 자세는 자전거 탈 때는 말이죠, 배로 타야 됩니다. 코어 근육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와 같이 이, 이 큰 뱃살을 접으면서, 왜 안 접히죠? <laughs> 뱃살을 접으면서 이렇게 타야 허리도 안 아프고 손목도 안 아픕니다. 근데 난 왜 아프죠? <laughs> 자리 여러분, 처음부터 잘 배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저를 저를 배우세요. 평순이, 예, 정순이 함께하는 자린이 교실. 고개를 쳐박으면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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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야 돼. 이렇게 사이클 선수같이 이렇게 간다. 난 잘한다. 곱든고개 초입인 것 같아요. 아우 진짜 힘드네. 갑니다. 으, 잡아먹을 거야. 으, 으.
알렉스 한 시간이면 가죠. 들렸다 가도 되겠죠? 그죠? 이게 곱등이야 이거? 곱등인데 잠깐 와우정사 빠졌어. 아, 와우정사 좀 뜨거워. 옛날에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저 보이세요? 와우정사 지나고 이제 급격한 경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곱든고개를 제가 넘을 수 있을지 가봅시다.
곱든고개 별것도 아니구만. 괜히 걱정을 해. <laughs> 곱든고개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자리 여러분들 충분합니다. 겁내지 마세요. 얼마든지. 예! 죽인다! 예!
Music got the best in me ever since I was a child. Now it's showing its ugly face. What can I do?
나! 와! 와, 이거 예쁘다. 와, 가을이 개재밌는 것 같아.
Music creeps into my dreams,
와, 아찔했어.
wakes me into sweaty sheets, abandons me when nights died out. What can I do? What can I do?
안녕! 안녕! 목욕했어요? 안녕! 아, 이쁘다.
무인 카페더라고요.
알렉스더 커피의 커피를 먹기 위해서 사십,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려왔네요.
아, 이거 유통기한 지나서 빨리 먹어야 돼 이거.
미친 짓이죠. 커피 먹으러 사십이 킬로미터. 집에 가려면 팔십팔 킬로미터. 나 어떡해. 근데 이 여기서 먹는 커피 맛은 죽이죠.
야, 그 와중에 또 약 빨고 있네.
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
어, 이거 맛있어 이거. 복숭아 맛인데 맛있어 이거.
알렉스더 커피. 얘가 커피 샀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등짝이 타오른다. 타오른다 등짝. 나에겐 끌바는 없다. 곱든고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와, 내가 이겼어. 곱든고개 내가 이겼어. 나 내가 내가 이겼어. 곱든고개 역주행 이겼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물입니다. 곱든고개 오르고 먹는 물.
거의 생명수죠.
곱든고개 곱절로 먹으면 되지.
시원하게 드시네.
진짜 끌바의 유혹을 당했어요. 초반에.
근데 이겨냈어.
예, 네, 이겨냈어요. 아. 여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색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 있다면. 안녕하세요. 아우, 상쾌하다. 곱든고개야 안녕. 다시 안 올래. 후후. 아우, 경치 너무 좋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